당신의 뇌가 실험 대상이 된다면? 뇌파 생체실험의 숨겨진 위험과 윤리적 충격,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위험성과 윤리적 딜레마. 현대 과학기술의 발전은 다양한 측면에서 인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뇌파 생체실험과 관련된 기술은 우리에게 숨겨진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발전은 인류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지만 동시에 그 이면에는 우리가 반드시 직면해야 할 윤리적 문제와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실험의 정의와 현황. 뇌파 생체실험은 뇌의 전기적 활동을 분석하여 인간의 인지 상태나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의학적 연구, 심리학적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개인의 자유의지를 침해하며 심각한 프라이버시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이 기술은 군사보안 상업적 목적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인간의 뇌를 실험 대상으로 삼는 것이 윤리적으로 정당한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리적 딜레마와 위험성. 자유의지 상실. 개인의 뇌파가 조작 가능하게 된다면 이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뇌파를 조정하여 특정 행동을 강요하거나 특정 생각을 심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험의 범위를 넘어 우리의 존엄성과 자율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위험이 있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연구에 따르면 뇌파 생체 실험은 실험 대상에게 우울증, 불안, 심리적 스트레스 등 다양한 정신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험 중 불안정한 상태에 처할 경우 이는 극단적인 경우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연결된 현상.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단순히 불행한 개인이 아니라 특정 기술에 의해 영향을 받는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다양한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